자, 나우로보틱스 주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맥점을 잡아주는 남자 주맥남입니다. 자, 나우로보틱스가 지금 최근에 좀 조정 장세가 좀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좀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반등은 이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자리인지 그 맥점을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자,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한 내용은 투자 보고서를 만들어 놓았다 했죠. 아직 이 투자 보고서 못 받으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응 전략과 우리가 이제 반등 나올 때 어느 시점에서 이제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 목표가도 모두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나우로보틱스의 총 주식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를 통해서 1차 매도 타점과 2차 매수 타점, 그리고 향후 전망 및 상승, 하락 재료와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모두 다 담아놓은 요 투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누구든지 받아갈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011-0017로 문자로 나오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투자 보고서 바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남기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인생 한방 종목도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나우로보틱스의 주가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우로보틱스는요, 현재 지금 16,700원 자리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은 이 나우로보틱스의 16,700원 자리를 보시면요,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바로 시가 라인 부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돌파하지 못하면서 저항 라인을 맞다가 여기 뚫어주면서 강하게 급등났던 자리가 바로 16,700원 자리예요. 그렇죠? 16, 그렇기 때문에 다른 그 부분들보다도, 다른 라인들보다도 현재 16,700원 자리에서는 좀 매수 물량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개인들의 총 순매수량은 여전히 많지만 요 16,700원 위에서, 요 라인 위에서 외국인과 기관 쪽에 좀 매수 물량이 들어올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자리 잡아주고 반등 나올 수 있어요. 자, 누구처럼 반등이 나올 수 있느냐? 자, 예를 들면요, 최근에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에 반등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14,750원, 요 14,750원에서 매수 물량이 들어올 수 있는 라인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급등도 가능해요. 근데 바로 2만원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16,890원을 지켜주지 못하니까 이렇게 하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라인에서 움직이다가 14,700원 위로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재차 16,800원을 뚫어주러 가는 모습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런 식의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라인들은 충분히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대응도 가능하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로킷 헬스케어도 요런 자리에 물려 계신 분들은 당연히 20,300원까지 올라올 때 대응을 하셔야겠죠. 또는 요런 자리에서 추가 매수해가지고 평단가 낮춰서 16,800원, 17,000원 부근 위 상단에 올라올 때 대응을 할 필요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로킷 헬스케어처럼 우리 나우로보틱스도 16,700원 자리에서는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 정도 체크를 하시고, 자, 그러면은 어느 자리 위까지 올라올 수 있느냐? 자, 바로 1차는 우리가 25,300원까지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22,120원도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줄 필요는 있지만 현재 저항 구간은 요 라인보다는 여기 25,300원 자리가 좀 더 두텁기 때문에 반등 나올 때 요 안에서 요 부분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봉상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현재 주봉상에서도 우리가 주가가 요 자리 16,900원 요 자리 잡아주고 24,900원까지 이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죠? 요 사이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4,900원을 돌파한 이후에는 어디까지 28,000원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 좀 대응할 때는 꼭 대응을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인생 한방 종목을 제가 선별을 해 놓았는데요. 이 인생 한방 종목은 세력들의 매집이 1년 이상 이루어진 종목이고요. 일단 자금이 커야 돼요. 자금이 있어야 되고 1년 이평선이 하락을 끝내고 우상향으로 상승 시작하는 요 시점, 그리고 기업의 이슈와 재료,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재료의 가치에 따라서 최소 50%에서 300%까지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이죠. 자, 예를 들면은 자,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두산 로보틱스 말고 두산 밥캣. 자, 두산 밥캣 보세요. 이 두산 밥캣도 보면은 세력들의 매집이 언제부터 있었습니까? 자, 거래량 없다가 작년 7월 달부터 거래량 펑 터지죠. 요 시점부터 이미 세력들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매집을 하고, 근데 우리가 이때 당시에는 매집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가 없죠. 우리는 세력이 아니니까. 근데 이 자리가 세력들의 매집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그 라인은 50,900원을 돌파한 시점에서 우리는 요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개인 투자자예요, 여러분들. 괜히 들어갔다가 더 빠질 수도 있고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도 세력들만 알겠죠. 우리는 몰라요. 근데 이 50,900원을 돌파한 시점에서는 야, 이거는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종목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어느 자리? 요 자리죠. 이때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면 돼요. 발바닥에서 잡지 못할지언정 우리는 발목 자리에서 잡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이 종목이 무조건 당장 내일 올라간다는 것은 아니지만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공략 타점이에요. 그 이후에 주가 보세요. 자, 보세요. 요런 식으로.
일주일 만에 상한가, 일주일 만에 20%. 요즘 은행 연이자 1년에 4%인가요? 5년치를 일주일 만에. 어렵지 않아요. 어렵게 하니까 어려운 거지. 그래서 그러한 인생 한방 종목, 지금은 상승 시작할 수 있는 요 종목을 누가? 주맥남이 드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받아가시느냐? 자, 무료로 드리고 있지만 모두에게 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셔야, 그래야 받아갈 수 있는 거예요. 좋아요 누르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셔서 요 인생 한방 종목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받아가시느냐? 자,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010-8011-0017로 문자로 한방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인생 한방 종목 바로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세력들이 왜 우주항공 산업에 집중하고 있는지, 매집을 하고 있는지 이 중요성과 성장 전망에 대한 비밀 정보를 지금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글로벌 우주산업 시장은 2030년까지 580조 원으로 폭발적 성장이 예상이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삼성마저 이 거대한 판에 뛰어들었고 여러분이 모르는 비밀 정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장담드리겠습니다.
자, 왜 지금 우리가 우주항공 산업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우선은 글로벌 우주 시장은 2025년 378조 원에서 2030년 580조 원으로 50% 이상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고요. 특히 위성 제조 시장은 10년간 343% 폭발적인 수요 증가가 예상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아르테미스 계획은 2025년 달 유인 착륙을 목표로 하고요. 중국은 차세대 유인 우주선을 개발 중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2024년 5월 달에 우주항공청이 개청하면서 민간 주도의 우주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한국은 세계 5대 우주강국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기술 장벽이 높은 로켓 제작 대신에 발사 인프라와 소재, 부품, 장비 등 우주 후방 산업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거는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엄청난 투자 기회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왜 삼성이 우주항공 산업에 뛰어들었을까요? 삼성물산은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서울대와 함께 우주발사대 건설을 논의 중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벤처투자는 싱가포르 국부펀드 테마섹과 함께 미국 위성 스타트업인 로프트 오피탈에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로프트 오피탈은 나사, 유럽 우주청, 마이크로소프트, 유럽 최대 방산기업인 BAE 시스템스와 협력 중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한국 우주산업의 글로벌 위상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히든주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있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에 황제주로 불리면서 100만 원을 뚫고 신고가 경신을 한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은요, 미국 시장 진출 가속화로 성장 기대감이 들어있고요. 유럽 방위비 증가 수에 대한 전망, 그리고 방산 및 항공 전문 업체입니다. 항공기 가스터빈 엔진 및 구성품, 자주포, 장갑차, 우주 발사체 등 이런 위성 시스템 등의 생산 및 판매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두 번째 히든 종목은요, 바로 AP위성입니다. 이 종목은 위성통신 단말기 개발과 제조 업체인데요. 최근에 UAE 기업의 위성통신 단말기 납품 소식으로 주가가 급등한 배경이 있고요. 우주 빅사이클에 따라 달 탐사, 군 정찰, 단말기 등에서 성장 가속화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추세가 바뀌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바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분야의 글로벌 기업으로서 항공우주 부품 제조, 항공기 유지 보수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참여 중에 있고요. 발사체 부품도 생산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에요. 주요 고객사로는 보잉, 에어버스, 록히드 마틴, 그리고 프랫 앤 휘트니, 블루 오리진 등을 확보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최근에 트럼프가 244조 원을 들여서 골든돔을 가동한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요거의 수혜주가 바로 누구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우주항공 관련주에 투자할 절호의 기회라는 것이죠. 삼성의 대담한 진출, 580조 원 규모의 글로벌 시장, 그리고 앞서 주맥남이 말씀을 드렸던 비밀 정보까지 이러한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 앞으로 히든 종목 중에서 템버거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은 나온다는 겁니다. 이 모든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요, 주맥남의 공개번호 010-8011-0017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여러분에게만 공개되는 템버거 종목 리스트와 투자 전략을 무료로 드릴 것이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일절 없으니까 100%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템버거 종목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